맛있어, 맛있어.
우리 이빨 다 깨졌다고 지금 돌덩이 씹으면서 참회하는 거 보세요.
맛있다. 상큼해.
화장실 간다고 캠 끄고 비빔면 씹는 소리 들리기만 해 진짜.
옥자님.
덜 익은 비빔면, 비계가 굳은 삼겹살, 새콤하기만 한 유부초밥.
맛있어. 맛있어요.
엄마 아들로 태어나서 감사드려요.
<laughs>
옥자가 엄마였으면 배고파서 가출했을 것 같아.
먹을만 하고, 그냥 뭐 괜찮은 정도. 배가 근데 좀 부르네. 배가 너무 불러. 아, 제가 원래 좀 위장이 작아요.
그게 진짜 맛있었으면 아 더 먹어야 되는데 배불러서 못 먹는다고 억울해 했겠지.
배불러. 배불러, 배불러 지금. 배가 되게 불러. 나쁘지 않았어요, 님들. 근데 뭐 내가 그렇게 막 요리 실력이 없는 정도는 아니라는 걸 조금 깨달았어. 내가 그렇게 요리 실력 없다. 요 정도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었다. 그런 생각? 나쁘지 않네. 아, 왜 이렇게 치우냐? 귀찮아. 일단 배. 아, 배불러. 배 쫄려 그냥. 깨끗하네 이제. 아우, 만족스러워.
산유국 볶음밥, 산성 유부초밥, 뿌셔뿌셔 비빔면. 과연 다음 메뉴는?
제가 생각하는 다음 메뉴는 콩나물국이랑 오이소박이 한식으로다가. 콩나물국이랑 오이소박이로다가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나 오이소박이가 손이 존나 많이 간다고? 그러면 다른 걸로 하자. 뭐 하지? 좀 무난한 거. 좀 무난한 뭐 있냐? 내가 솔직히 말해서 반찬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어떤 반찬이 무난한 반찬인지 모르겠어요. 좀 바꿔서 하자.
서오면 레전드.
그러면은 소세지랑 계란 후라이. 소세지랑 계란 후라이 어때?
님은
아니 왜 이렇게 기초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자는 거지.
왜 이렇게 화가 났지?
씨발 그냥 반찬 가게 가서 한식 반찬 국 사와서 그릇에 담아서 짜잔 완성해주세요.
아니, 나 계란은 구워. 계란은 구워. 저 계란 7살 때도 구웠어요, 님들. 계란은 구워요. 왜냐면 제가 7살 때도 계란 후라이 해 먹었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먹고 이제 내가 또 쪽자 만들어줄게. 그래서 쪽자 만들어주고.
준비물 인덕션용 냄비, 준비물 인덕션용 냄비, 식용유, 계란, 후라이팬, 뒤집개, 접시, 케찹, 소시지, 야채 등 어유 이거도 한 10만원 쓰겠네. 신라호텔. 그동안 옥자의 쿡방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